안녕하십니까. 둔산동 큐앤에이 공부방 동아쌤입니다. 이제 이 회분 풀렸는데 총 여섯 개?
네.
음, 여섯 개 틀렸는데 그러면 이제 세 개면 팔 점씩 깎이는 거냐? 삼 점짜리요?
그거까지 삼 점도 있고 이 점도 있어. 잘.
그러면 그래도 구십이 점 정도 나왔네. 한두 그러면 요거 틀린 것만 좀 확인해보면 되네. 에? 그럼 구십오 점대 들어가네. 이건 뭐야? 불이샘 기대어서
불이하고 서로 기대어.
불이 서로 기대어. 뭐냐? 시?
네, 신도 모르겠어요.
에, 뭐 이런 거 어딨어?
이거 처음 봤.
아, 불이 서로 기대어.
네.
아, 둘이가 아니다.
네.
두 개가 아니다. 나무 기계에 기대는 산을 보고, 뭐 이거 뭐냐?
나무에게 기대는.
아, 이게 내 애게냐? 아, 그렇지. <laughs> 나무에게 기대는 산을 보고, 산이 나무한테 기대, 사, 기, 나무가 산에 기대는 게 아니라 산이 나무한테 기댄다고?
네.
그래야 불이지 같지 않고.
네.
산이 나무에게 기대는 것을 인지하고 나무가 뭐라고?
허공에 기대는 건.
허공에 기대는 것이 인지하지 않았다.
네.
산이 있으면 산하고 나무는 서로 기대겠지.
네.
그 뭔 말이요?
근데 네, 나무가 또 허공에 기대는데 허공에 기댄다는 걸 잘 이해가 안 돼서 그냥 넘겼는데 이게 또 기, 기대는 거라고.
아니, 그, 아니야. 야, 산이 있고 나무가 있지.
네.
나무하고 산은 서로 기댔지.
네.
여기도 공간 있지.
네.
공간은 산에 기대고 나무도 공간에 기대고 안 하냐? 이게 이해가 안 가. 기대어를 딱 기대어가 아니라 옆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나무 옆에는 산이 있고 산 옆에는 나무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기대어를 너무 글자 그대로 보니까 그렇지. 에?
네.
야, 물방울에 기대는 물을 봐라. 그럼 물방울하고 물 옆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냐 여기에서?
네.
그러면 갈매기 날개에 기대는 하늘을 보라. 그럼 하늘 옆에 날 갈매기 있잖아. 뭘 그걸 꼭 이렇게 다 같다고 생각하냐? 옆에 있다고 생각하면 되지.
근데 허공이 뭘 기댈 수 있는, 아니 그러니까 뭐 물체인지.
응. 공기.
근데 네.
공기 옆에 있잖아. 허공이 옆에 있잖아. 그런데 이건 뭐야?
이게
나무 산에 기대게 해주는 존재이면서 허공에 기대는 존재다.
네.
당연히 그래. 나무는, 나무는 산에, 산, 산에도 있고 옆에 허공도 있고. 야, 이 너는 불이라는 거 한자 이거 알았어?
몰랐어요.
불이? 어? 아닐 불자래. 두, 두 개가 아니라 이거 몰라?
해석을 못해.
아, 불 이자를 해석을 못했어?
네.
어, 그러면 결론도 안 나와? 두 개?
네?
아, 안 나오네.
네.
음, 음, 불이 두 개가 아니다. 요거만 해석했으면, 어? 컴마 산에 서로 기대어서 서로 기댔기 때문에 두 개가 아니다. 한 덩어리다. 그럼 한 덩어리도 다 보이네.
음.
아, 이거 뭐. 그러니까 이 기대어라는 단어를 그대로 그대로 하지 말고 시는 함축적이니까 이런 단어로도 바꿔보고 이런 단어로도 바꿔보고 이런 단어로도 쉽게. 고난도다. 너한테는. 나는 당연한데 설명할 방법이 없네. <laughs> 알았어 이거. 됐지?
네.
아, 이 놀리는 게 아니라 진짜 그래.
네.
뭘 설명을 할 수 있어. 자, 또 뭐냐 이거는. 도삼이 죽음과 곰치의 집념, 어, 곰치, 국보댁, 실성하니 자신의 배를 띄었다는 사실을 망각한 줄 알아서. 도삼의 죽음과 곰치의 집념으로 인해 실성한 국보댁이, 야, 국보댁은 배 띄웠으니까 맨날 그 해변가 가고 그러잖아. 아니야?
네.
근데 왜?
근데 하도 정신적 충격을 받아서 그거 잃어버린 뛰었다는 사실 잃어버린 줄 알아요.
그 네 상상이고.
네.
상상의 근거는 뭐요? 아, 미쳤으니까?
여기 상상이 여기서
실성한 정도가 있는데 그래도 뭐.
어, 나는 몰라 뭐, 나는 몰라 하길래 얘 진짜 모르는 줄 알고.
응. 완성. 어. 고개를 저으면 어 몰라 몰라 하는데 그 앞에 뭐 있어?
네. 그 말 안 계속 물어보는데 내저으면 나는 몰라 이렇게 숨줄이 끊어져도 몰라 해서 진짜 모르는 줄 알고 그냥 그렇게.
응. 그래, 나는 몰라 나는 몰라 하는 거는 아 몰라 신경 쓰기 싫어. 아이 나는 몰라 정신 하나도 없어. 아 나 진짜 몰라 웃지 마 이런 거 아니야?
음.
<laughs> 너도 그렇게 안 해? 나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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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아 근데 그 워낙 그렇게 생각도 했는데.
그러면 제일 끝에 게 보면 국보댁이 안 기다려 배?
네. 배 안 기다리고 그 뭐지?
응.
보낸 보낸 거 상 상상하는
어 그러면 뛰는 걸 안 해? 자, 배를 띄웠다는 사실을 최대한 늦게 발설하여 발설했는데?
발설하려 한 근데 여기서 발설은 나 안 나오긴 하는데.
아, 안 나오긴 했는데 끝에 게는 뭐라고 나와?
네. 어 만선인데 내가 어째 주고 이런
음, 그럼 기다리네? 만선인데.
기 이거
만선을 기다리면서.
곰치 비꼬는 거 아니에요?
아, 요 줄거리에는 뭐라고 나오는데?
이 곰치가 맨날 만선 원하는데 그래서 아들도 죽이고 하니까 구푸떼기 그거 싫어서 저렇게 비꼬는 처럼 것처럼 말하는.
음, 음. 아, 맞아.
네.
그러니까 배 띄운 건 알잖아, 그래도.
네.
만선은 배가 가득 차야 되는데 뭐. 그치? 당연히 띄웠다는 거. 맞아, 이거 그 피코는 건 맞는데 그래도 그거하고 이거는 배를 띄웠다 안 띄웠다는 팩트고 비운다 안 비운다 이런 거는 감정이고 다르잖아. 구분해야 되잖아.
네.
음, 이게 무슨 얘기냐면 부분적인 문제를 본다는 거야. 이게 전체 주제가 뭐냐고, 전체 주제. 전체 주제. 그래, 줄거리. 줄거리만 봤을 때, 줄거리만 봤을 때 띄었어야 돼, 안 띄었어? 얘 알았어야 돼, 몰랐어야 돼?
뛰었어. 알아요.
얘가 모르면 야 미쳐갖고 그걸 모르면 글이 되냐?
응.
글이 만들어져, 너는?
아니.
아니라 그러면서 얘 주제가 안 만들어져, 줄거리도 안 만들어지고. 근데 이렇게 판단한 거는 너무 부분적으로만 판단했다는 거지. 얘 국어가 주제에서 시작해서 주제로 끝나라고 내가 그랬지. 이 사이에서 판단하고. 어.
네.
근데 요 안에서만 놀았지 너.
네.
그래서 틀린 거지. 이해됐어요?
네.
이거는 한번 맞춰줬어야 되는데. 지가 어 아니죠. 얘가 미쳤으면 그, 그, 글이 문학이 참 문학이 아니죠.
저희 푼데 칠, 칠 분, 하나 푼 칠 분 걸렸 이거, 이것 때문에 한 칠 분 날린 거.
어? 아니 그러니까 주제 이게 올해가 어렵 너무 어렵거나 너무 쉬우면 주제 떠올려야지. 또
아, 근데 이거는
이건 이건 도 야 이거는 야 너 이거 이거 쳤냐? 어? 이거 쳤냐? 이 착각해. 이거 왜 뭐 바람하고 풀하고 왜 뭘 착각해?
여기 계속 다 풀, 풀, 풀이길래 이것도 당연히 그냥 풀인 줄 알고 풀로 읽었다가 잘못.
응. 아, 선제 나온 게 풀, 풀, 풀.
네.
뭐가 풀이요? 풀이 하나고 바람이고 그 다음에 풀이고.
여, 여기, 여기도 풀이고 여기도 풀이고 다 풀이길래 풀 얘기만 하는 줄 알고.
응. 아, 내가 이렇게 묶으라고 그랬잖아. 아, 동그라미 치라고 했잖아. 주제로. 그럼 야 이거 봐봐, 실수 하나 했고 하나는 주제로 풀 수 있고 하나는 그래 네 능력으로 안 된다면 이거 하나 틀렸네. 아, 어째 그러냐. 이거 이러고 맞췄어야지. 맞춰야 맞추는 연습이 돼야 실제에서 이거 맞추게 되지. 어, 알았어. 또 낙성비룡이가 뭐였어?
그 낙성비룡에서 이경모의 인물형을 얘기하는데 이경모가 다른 일반적인 고전 영웅소설이 아니라 신화 텍스트로부터 영향을 받아 탄생한 인물형이라고 써 있었는데 저는 이거 인물형인지 인물형까지 안 보고 그냥 고전 영웅 소설에서 나온 줄 알고 소설 전체를 얘기하는 건 줄 알고 계속 고민하다가 아, 골랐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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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어디 다시 봐봐봐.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이거를 제대로 안 봤어.
어, 선택 선택지를 잘못 읽, 안, 안 읽었다고?
네, 끝까지 모르.
그게 안 보여. 왜 안 보여? 그럼 인물형이라는 거하고 그 앞에 다른 다른 건 없어? 고기만 딱 나와? 그러네. 요. 음. 단어 꼼꼼하게 봐야 돼. 이건 방, 이건 방법이 없어. 그러니까 순간 집중력이 흐트러지는 거다라는 거지. 음, 알았어.
네.
다음 거는.
인물 대사를 통해 이어질 장면을 짐작할 수 없는 줄 알아? 왜, 왜 없어? 있어야지. 인물의 대화 행동이 나오든지 설명이 나오면 이어질 장면을 예측해서 꼬리를 물고 가지. 그 왜 이, 예측할 수 없어?
그냥 너무 평범한 대화여서인 것 같아서.
그럼 평범한 대화를 얘기를 하면 그 다음에 이어질 장면을 여기다가 뭔가를 해놓고 딱 해야 드라마가 되지.
네.
너 같으면 그렇게 안 하냐?
아, 근데 너무 단편적으로 나와서 어, 가끔씩 없는 문제도 있어갖고.
아, 맞아. 있는 문제도 있고 없는 문제도 있고. 그러니까 확인해야지 그러면.
네.
근데
마지막 거라 조금 시간이 부족해서.
아, 그 내가 그래서 너 시간 부족 때문에 만점은 안 나올 거라고. 그걸 땡겨야 되는데 본인이 악착같이 뭐 유형별로 다 해갖고 이걸 최대한 이렇게 빨리 풀자 이렇게 생각 안 하고, 아, 이거 풀 수 있으면 됐어. 풀 수 있으면 됐어. 이렇게 생각하는 스타일이거든 내가. 어? 아, 아, 뭐 빠듯해도 풀었잖아 뭐 이렇게. 그러니까 시간을 더 줄여갖고 풀어야지 이런 생각 안 한다는 거지.
네.
아, 하나는 선택지 잘못 읽고 하나는 시간이 부족하고, 그치?
네.
이것도 시간 부족해서 잘못 읽은 거다. 꼼꼼히 읽으면 천천히 읽어도 왜 안 되지? 하고 다 찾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시간 문제예요. 시간 문제. 둘 다. 이거는
이거는 조금 그 여기서 소나기에서 예, 밥 먹고 예, 체한 척 하는데 이게 부모님 저 속이는 행동으로 봤는데 이게 왜 아니라는지 잘 모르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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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나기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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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걸 모르겠어.
네.
대화를 하지만 부모님은 소년의 진정한 고통을 깨닫지 못했다. 어디요? 숨통이.
여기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A가 여기고 네.
저녁 먹고 있다 땀 흘린다? 어? 그 전에는 무슨 일이 있었어?
그 전에 그 소녀가 죽어서 그 얘, 그 얘기 하는데 소년이 소녀 좋아했던 거를 별로 티 안 내고 싶어서 슬퍼하는 거를 소, 그 체한 것처럼 하는데 저는 그게 슬퍼하는 걸 들키고 싶지 않아서 속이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그렇게 안 된다고 해설지 나와.
어, 어, 음, 흉통이라고 했다고. 음, 어, 음. 자, 보면, 자, 소녀는 가슴이 아파하는 거고, 그 모습이 어이없이 바라는 소년의 모습, 어?
네,
조등을 들고, 어?
네.
그지? 그러면 조등을 드는 거는 조등이 뭐야?
죽은 사람 그 등, 네,
등, 그래. 그렇다면 이 부모가, 그지?
네,
소년의 부모가, 아, 얘와 연관관계가 있다는 걸 알지, 어느 정도.
네.
어? 그러면서 소- 저녁을 먹고 땀을 흘리니까 왜 이렇게 흘린대? 보약이라도 먹여야겠다. 이렇게 딴 얘기로 자꾸 유도를 해주는 거지.
음,
응? 그러니까 야, 너 많이 아파? 그러니까 가슴이 아파요 그러지.
네.
담 걸렸나 보다. 소녀 죽는 얘기 자꾸 하면 안 되잖아. 아니요.
음.
네 부, 네가 부모면 계속 할겨?
아니.
<laughs> 그러니까 너는 이 부모가, 그지?
네. 네.
이 소년과 소녀가 친구였지.
네.
그런데 얘가 죽었을 때 얘가 느낀 슬픔이 있는데, 어? 아이고 그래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지만 애써 다른 얘기를 하면서 너 아, 아파? 병원 갈까? 이렇게 직접적으로 언급 못하고 하는 부모 심정을 하나도 모르는 거네.
음.
이해했어?
네.
아이고야. 그냥 뭐 그, 그게 어디 나왔어? 문제 봐봐. 문제 보고 못 풀, 못 풀어? 그걸?
여기.
소녀는 부모가 자신의 진심을 눈치채기를 원하지 않아. 아니, 알고 있다고.
음.
소녀 주고 조등하는데 거기 나오잖아, 앞에. 너무 이 뒷부분만 읽었는데 이 조등 얘기 생각하면 이거 보면 당연히 알고 있는데.
음.
근데 얘는 왜 헉헉대?
그건 모르겠어요.
어이없이. 아, 거기까지 갔다 왔어? 그때 어떻게 됐어? 다녀올 때. 어떤 미친놈이 이걸 훔쳐갔대? 나오잖아.
음.
그게 뭐야?
얘 가져온
조등. 왜 갖고 왔어?
애도할.
그래, 소녀 보려고. 소녀 생각하려고. 다 되네, 연결되면. 아니, 그러니까 앞부분, 여기에 나와 있는 그 앞부분 조등을 읽고, 그게 미친놈이라고. 이 미친놈이니까 어이없어 하고. 그러니까, 아, 제가, 아? 소녀를 굉장히 생각하구나, 라는 생각 또 하겠지. 그걸 가서 가져왔대? 참, 오시간만 하구나. 아니요.
음.
이렇게 앞에 꼬리를 물고 읽어야 되는데, 애들이 무슨 얘기하면 너처럼 많이 해. 이 부분만 읽고, 이거 아니래. 그래가지고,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전체 흐름 속에, 이거 하나를 판단하려면 전체 흐름 속에서 판단하는 거야. 어, 요거는 능력이 조금 부족하긴 하지. 그렇지만 어떤 걸 판단할 때 이게 어렵게 느껴져. 잘 이해가 안 돼. 그러면 전체 흐름을 점검해야 되는 건 맞다고. 이해됐어요?
네.
어?
네.
어, 요것도 조금 모자라요. 그러면 어쨌든 제, 제대로 잘못 읽어서 시간 없어서 전체 흐름 못해서 다 시간 없어서 전체를 제대로 못 본 거야. 그러니까 시간을 좀 땡기면 다 맞을 수 있거든. 에?
네.
그러니까 너 시, 시간을 땡기는 연습을 하면 다 맞고, 안 그러면 한 개에서 두 개. 시간이 쫓기면 두 개. 됐어요?
네.
수고하셨어요.